국내 주요 대기업 중 유일하게 신입사원 공채 제도 유지. 십 일부터 지원서 접수. 국내 주요 대기업 중 유일하게 신입사원 공채 제도를 유지하고 있는 삼성이 올해 상반기 공채를 실시한다. 삼성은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우수 인재를 확보하고 청년들에게 취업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십 일부터 올해 상반기 공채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구 일 밝혔다. 상반기 공채를 실시하는 계열사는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삼성전기, 삼성에스디아이, 삼성에스디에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에피스, 삼성물산, 삼성중공업, 삼성이앤에이, 삼성생명, 삼성화재, 삼성증권, 제일기획, 에스원, 삼성헬스토리 등 열여섯 곳이다. 공채 지원자들은 십 일부터 십칠 일까지 삼성 채용 홈페이지 삼성커리어스에서 입사를 희망하는 회사의 지원서를 접수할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성전자 인재개발원에서 삼성전자 감독관이 삼성직무적성검사 응시자를 대상으로 예비 소집을 진행하는 모습, 지원서 접수 후 온라인 삼성직무적성검사, 면접, 건강검진 순으로 채용 절차가 진행된다. 삼성은 미래 세대에게 더욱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 국내 주요 그룹 중 유일하게 신입사원 공채 제도를 유지하고 있다. 천구백오십칠 년 국내 기업 최초로 공채 제도를 도입한 이후 인재 제일 경영 철학에 따라 능력 중심의 인사를 구현하기 위해 지속적인 인사제도 혁신을 추진해왔다. 천구백구십삼 년 국내 최초로 대졸 여성 신입사원 공채 제도를 신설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입사 자격요건에서 학력을 제외하는 등 관행적 차별을 철폐한 바 있다. 또한 삼성은 국내 청년 일자리 확대 외에도 다양한 인재 육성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 청년들의 소프트웨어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기 위해 무상으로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삼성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를 서울, 대전, 광주, 구미, 부산 등 전국 다섯 개의 캠퍼스에서 운영하고 있다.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서피 수료생 가운데 약 칠천여 명이 국내외 기업 천칠백여 곳에 취업했다. 나아가 올해 교육을 시작한 서피 십삼 기부터 교육 대상자를 기존 대학교 졸업생에서 마이스터 고등학교 졸업생까지 확대해 더욱 많은 인재들에게 에스더블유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마이스터고 학생 중 장학생을 선발해 방학 동안 인턴 실습을 한 뒤 졸업 후에는 삼성에 입사할 수 있는 채용 연계형 인턴 제도도 운영하고 있다.